안녕하십니까. 중랑구 청소년 참여위원회 박규리입니다. 이번 뉴스는 청소년에게 진로 탐색 공교 육 차원 지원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진로를 찾지 못하거나 진로 준비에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로 탐색 시설을 만들고 여러 분야의 진로 선생들, 선생님들과 해당 진로 맞춤 교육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된 진로 탐색 공교 육 차원 지원 덕분에 청소년들이 꿈을 펼쳐나갈 수 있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도 청소년 정책에 대한 지속적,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로 청소년의 정책이 나날이 발전될 것으로 기대하며 마치겠습니다. 청소년 참여위원회 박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